능엄신주는 능엄경에 나오는 매우 강력하고 신비한 힘을 지닌 불교 진언입니다. 부처님의 지혜와 자비가 깊게 담겨있는 이 능엄신주는 우리 삶에서 마주하는 여러 장애와 어려움을 극복하고 마음을 평화롭고 안전하게 보호해주는 특별한 주문입니다. 능엄신주가 세상에 널리 알려지게 된 계기는 능엄경에 잘 나와 있는데요. 부처님의 제자인 아난존자가 수행 중 마음의 장애와 유혹에 빠져 위기에 처하자 부처님께서 직접 이 능엄신주를 설하시어 아난존자를 보호하고 깨우침을 얻게 하셨습니다. 이러한 일화 덕분에 능엄신주는 마음의 번뇌와 혼란을 극복하고 부정적인 기운을 물리치며 우리 자신을 보호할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인 진언으로 널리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특히 요즘처럼 복잡하고 불안한 현대사회에서 능엄신주는 우리 마음을 더욱 맑고 차분하게 만들어주고 스트레스와 불안을 해소해주는 강력한 마음 수행법으로 사랑받고 있습니다. 능엄신주를 꾸준히 독송하면 마음이 안정되고 집중력과 통찰력을 키울 수 있으며 나를 둘러싼 여러 가지 장애들을 지혜롭게 극복해 나갈 수 있는 내적 힘이 생깁니다. 우리도 오늘 하루 잠시 시간을 내어 능엄신주를 독송하며 복잡한 마음을 내려놓고 편안한 마음, 맑은 정신으로 행복한 하루를 보내면 어떨까요? 오늘도 대한불교 조계종 온에어와 함께 능엄신주의 밝은 가피로 행복과 평안이 넘치는 하루 보내세요.